얘가 워낙 워낙 애가 좀 드세가지고. 근데 얘 탱자 있잖아요. 얘도 힘이 세더라고요. 원래 그 쌍라투.
근데 얘보다는 작아.
아, 그.
하도 먹어야 돼.
아우, 얘는, 어우, 얘는 뭐 끝도 없어요. 그래도 뭐야, 이렇게 살 안 찌는 거 보면 신기해요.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가 봐요. 이 자기도 예뻐해달라고.
산에 가면 한 이십, 삼십 킬로그램 더 있어.
얘 탱자 이빨도 날카롭고 많이 컸어요. 와, 얘 지 엄마랑 똑같이 생겼어요.
며칠 됐지?
야, 육십오 일.
육십오 일 됐나, 이제?
이제, 이제 두 달 넘었네요. 탱자! 오! 질투하네. 어? 질투해? 꼴통이.
어, 엄청 질투해.
어우, 이 질투쟁이, 질투쟁이, 질투쟁이.
아,
<laughs> 저, 저는 애들 데리고 어디 산에 가시는 줄 알았어요. 차에, 차에 태우고.
가만있어.
와. 아니, 아니, 탱자가 와가지고 저기 반으로 이렇게 나눠 놓으셨던데, 어떻게 견사 확장 한번 들어갈까요?
아, 이거 아니야. 얘가 괴롭힐까봐 큰 다음에 지금은 안 돼.
예. 아, 좀 더 큰 다음에. 지금은 안 되고. 아, 나중에는 합사도 생각하시는 거예요?
같이 넣는데, 아, 이거 암놈이라 힘 가질까봐.
아, 그러면 저거 중성화수술 하면 되잖아요.
아, 그것도
마당개 중성화 사업 하면, 아, 저 그게 있어요. 제가 지금, 제가 유튜버잖아요. 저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서비스가 있냐면, 마당개 중성화 사업 신청하잖아요. 그러면 금액을 십 퍼센트만 내요. 근데 그 십 퍼센트도 안 내는 병원이 있어요. 도단병원이라고. 거기는 근데 그 병원은 그 병원 데려가는 게 아니고 차에 kennel을 갖고 와요. 병원에서 와서 이렇게 태우고 가서 중성화 시키고 회복시키고 다시 똑같이 데려다 놔요. 공짜로. 근데 올해는 중성화 사업 신청한 게 끝났어요. 나라 예산이. 내년 초에 시작하는데 그때 한번 중성화수술 한번 들어가죠. 중성화수술 하면 훨씬 건강하고 임신도 안 하니까. 신청만 하면 일로와 일로와 예, 일로와 탱자.
저, 저 멀리 가버려.
야. 그래서 이번에
꼴통이 운동하게 해주시려고 밖에 긴 이동줄에 짧은 줄을 연결해서 왔다 갔다 뛰어다니게 해주고 계셨는데 꼴통이가 힘이 넘쳐서 또 저한테 뽀뽀하고 아주 안기네요.
애들은 와 진짜 이렇게 사람을 좋아해요. 와, 우와, 야, 야, 와, 어 진짜 힘이 장난 아니네. 와, 점프해가지고 막. 얘가 얘 물진 않죠?
물지는 않아.
아, 그래도 그래도 예.
근데 일부러 물으려고 이렇게 해서 머리가 쏙 들어가요. 이 제 입안에.
<laughs> 와, 이거 너무 잘 해놓으셨다. 아, 못 물게 하려고. 와, 야, 이 운동 실컷 하네 그냥. 와. 약간 저 견사가 목줄을 푸는 건 좋은데 운동을 실컷 하려면은 이게 훨씬 나아요, 진짜. 와, 저 좋아하네요. 막 뛰어다니면서.
이러다가 나오니까 어, 산, 산에 들어가면 안 보여요.
와, 예.
이, 삼십 분 동안 여기저기서 콩콩 뛰다가.
<laughs>
어, 그러니까
아, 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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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이 기운이 너무 좋아요. 막, 막 엄청 이게 에너지가, 와, 진짜. 월통 아빠랑 놀아. 이제 아저씨 갈게. 삼촌 갈게. 얘 얘를 잡아. 얘 얘가 얘가 야, 야, 탱자.
얘도 아주 사람 엄청 따라야.
아, 얘도 아주. 아, 사장님 다음에 뵐게요.